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겟레디 한번 찍어보려고 시, 오늘 외, 밖에 나가거든요. 약속 있어서. 그래서 한번 겟레디 찍으려고 하는데 머리가 너무 쪽졌나? 어, 너무 좀 추리하긴 한데요. 한번 겟레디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제가 진짜 바빴거든요. 진짜 바빴다가 이제 실기가 드디어 끝났어요. 실기 끝난 지 지금 이틀 됐어요. <laughs> 그래서 제 결과가 나오는 이 주 동안은 자유입니다. 그래서 그 이 주 동안 자유롭게 보내려고 지금 차곡차곡 이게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방도 조금 분위기를 바꿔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약속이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드디어, <laughs> 드디어 실기가 끝나서 제가 네일을 받으러 갈 거예요. 음! 제가 이거 하는 동안 네일 하고 싶어도 못했거든요. 왜냐면 저희는 실기 때 무조건 이런 거 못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못했는데 손톱도 계속 잘랐어요. 기르면 자르고 기르면 자르고 했는데 이제 실기가 끝났고 어쨌든 결과가 나오기까지 이 주가 남기도 했고, 혹시나 떨어지게 되면은 어, 어차피 다음 시간대까지 또 시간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제 좀 기분 전환, 이제 힘들었던 나를 위한 보상으로 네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잘 지내셨나요? 저 피부 되게 많이 좋아졌죠? 진짜 많이 좋아졌죠, 여러분? 그때 영상에서도 많이 좋아졌다고 했지만 진짜 흔적 진짜 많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근데 저도 여기, 여기에 자꾸 고질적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는지 사라지면 나고 사라지면 나고 약간 이렇게 반복되더라고요. 여기, 요, 여기가 꼭, 여기가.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 중입니다. 아무튼 제가 선크림까지 바르고 온 상태고요. 일단 쿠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쿠션은 요거 더랩바이 블랑도 써줄 건데, 오늘은요 여러분 다이소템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다이소템으로 하는 겟레디 위드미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쿠션도 사실 있어요. 제가 이거 브이로그에도 담았지만 이게 다이소에서 투쿨포스쿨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쿠션이에요. 근데 제가 써봤거든요. 어, 되게 얇게 발리고 지속력 되게 좋고 촉촉한데 뭐 머리카락 들러붙는 그런 것도 아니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얼마나 예민하고 또 쓰지 못하는 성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 온 얼굴에 좁쌀과 그런 것들이 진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저처럼 진짜, 진짜 심각하게 예민한 분들이 아니시라면 요거 쿠션 쓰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일단 이거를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는 드리고요. 저는 쿠션은 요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시고 계세요? 저는 진짜 힘들었던 실기 연습을 보내고 나니까 온몸이 아팠어요. 진짜 온몸이 너무 아팠어요. 어, 이렇게 쿠션을 발라줬고요. 여러분 저 그 대회에 나갔다 왔었거든요. 그 실기 전에 제가 그 미용학원 다닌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였어요. 약간 미리 체험하는 겸, 뭐 실기랑 대회는 완전히 다르지만 그냥 어, 이런 분, 약간 이렇게 좀 예행 연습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그렇게 제의를 주셔가지고 어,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라고 했어요. 왜냐면 저 배운 지 한 달도 안 된 상태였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기대를 했겠어요. 그냥 그래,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두고 나중에 실기 때 좀 덜 떨리겠지 이런 마음으로 이제 참가를 한다고 했죠. 막, 아, 너무 귀찮다. 막 가, 가서 심지어 저 대회 때 떠는 것도 아니고 가서 심지어 졸았어요. 아니, 잤어요. 그냥 이러고 이러고 제 시간 직전까지 계속 잤어요. 자다가 이제 나가서 대회 이제 제 시간 돼가지고 그 전에 배운 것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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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대회가 순천이었거든요. 여수로 내려오면서도 막 계속 와, 내가 이걸 왜 참가했지? 막 그런 <laughs> 현타를 느끼면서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이제 기억 속에서 잊혀졌죠. 이제 왜냐면 나는 실기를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실기가 안 잡혀 있었. 아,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실기가 잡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실기 준비해야겠다 이제 이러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지나고 그러고 나서도 한 이, 삼 주인가? 삼 주 정도 지나서 <laughs> 갑자기 제가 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저 금상 탔어요. 왜 저를 상을 주죠? 이러고 이렇게 할 정도로 내가 상을? 응? 진짜. 그래서 저 여러분 금상 탔습니다. 대회 나가서 금상 탔어요. <laughs> 피부관리. 우! 좀 신기하고 웃겨가지고 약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뭐 상이야, 어, 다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저는 배운 그쪽 분야도 아니었고 배운 지 뭐 한 달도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이게 나간 대회였어서 저는 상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상 탄 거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실기도 겸사겸사 잘 됐으면, 어 제발 원패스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원패스가 안 된다면 뭐 다시 힘든 생활을 보내겠죠. 근데 두 번 보면은 붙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저는 원패스를 최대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델 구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모델이 너무 고생해요. 진짜 제 모델 해준 동생이 너무너무 고생했고 너무너무 고맙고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네요. <laughs> 아무튼 섀도우를 할 건데요. 섀도우는 요거 다이소랑 트윙클팝이랑 같이 해서 나온 섀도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이 사 구짜리가 완전 미니미니한데 이게 얼마였죠? 이게 뭐 삼천 원인가 했었을 거예요. 삼천 원, 오천 원? 하여튼 막 그랬었는데 섀도우 질도 너무 좋고 그냥 진짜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 다이소 가시면 그냥 이번에 쓰는 다이소템들을 전부 다 진짜 강력하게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제품들이라서 제가 다이소 제품들로 가져온 거거든요. 꿀템들 많으니까 여러분 눈여겨보세요. 일단 이 첫 번째 색상을 브러쉬에 잘 묻혀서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진짜 근데 색상이 되게 이뻐요. 그냥 여쿨분들은 다 쓸 수 있고 어, 봄웜 라이트 분들까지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색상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천 원이든 삼천 원이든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 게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약간 이렇게 이런 느-, 보이시나요? 이런 색상인데 되게 살구 핑크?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막 제가 이제 뭘 사날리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금지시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물론 맞죠. 저를 위해서 금지를 시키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어, 나 이거 살까? 이렇게 좀 이거 어떤 거 같아? 라고 물어보다가 여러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지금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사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날리는 거를 몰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색상으로 쌍꺼풀 라인 쪽에 해줄 건데요. 이거는 진짜 살짝 이런 약간 뮤트한 색감이거든요. 근데 실버 펄? 약간 요런 게 콕콕콕콕콕 잔펄이 박혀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뻐요. 발라주면 진짜 이뻐요. 은은하게 은은하게 펄이 박혀있어가지고 아주 요것만 발라줘도 되게 예쁩니다. 분위기 있어요. 저도 집 꾸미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되게 많은 시간과 돈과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주는 못하지만 그래도 한, 이제 계절이 바뀌면은 우리가 계절이 바뀌면 화장도 바뀌듯이 방도 바꾸고 싶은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테이블을 색, 그 페인트를 하나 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 진짜 방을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분위기를 바꿔야겠는 거예요. 이 보, 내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해놨거든요. 해, 칠을 아무튼 했어요, 테이블을. 그러니까 진짜 방을 바, 조금이라도 분위기를 바꿔야겠는 거예요. 너무 아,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닌 거야. 이 방과 이, 이 느낌이. 그래가지고 이건 예쁜데 테이블은 마음에 드는데 이 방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야금야금 진짜 조금이라도 바꿔보려고 제가 그렇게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요, 여러분, 그 투쿨포스쿨이랑 이거 했다 했잖아요. 콜라보 한 거 있다 했잖아요. 제가 거기서 이거 아이라인을 샀어요. 슬림 아이라이너를 샀거든요. 태그 슬림핏 아이라이너 일 호 애쉬 블랙 색상을 샀어요. 되게 신기하게 봐봐요. 얇아요. 얇은데 여기 보시면 아, 그 저희 잠깐만요. 아이브로우처럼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돼 있어요. 아이라인이. 그래서 생각보다 그릴 때 너무 편해요. 아무튼 이걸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애초에 사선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릴 때 되게 편해요. 아, 여러분, 저 아이라인 수정해야 되는데 엄청 그 꿀템 면봉이 있거든요. 갖고 올게요. 이 마이크로 면봉인가? 완전 뾰족하죠? 아이라인 진짜 여러분, 아이라인 수정할 때 진짜 완전 꿀템이에요. 와, 얇아가지고 아이라인 수정할 때 진짜 세상 좋아요. 이렇게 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고요. 아이라인을 덮어줄 거예요.
여기 있는 브라운 요 색상으로 아이라인 덮어줄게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은 멜로망스 아세요? <laughs> 요새 제 그 새로운 관심사가 멜로망스인데요. 여러분 다 멜로망스 아시나요? 저는 멜로, <laughs> 저 멜로망스 지금 최근에 처음 알았어요. 막 다, 어, 저는 이제 멜로망스 이제 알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혹시 만나는 사람마다 어, 멜로망스 알아? 멜로망스 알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다 멜로망스를 왜 몰라? 다 이 반응인 거예요. 그걸 왜 이제 알아? 응? 약간 이런 반응인 거지. 근데 난 이제 알았는데 난 멜로망스를 몰랐는데 막, 너 선물 몰라? 몰라요. <laughs> 몰랐어요. 그 <laughs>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민망했어요. 여러분은 다 멜로망스 아세요? 저처럼 모르고 계신 분들 혹시 한 분이라도 계시면 꼭 말해주세요. 동지니까. 아무튼 최근에 제가 멜로망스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와, 노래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 노래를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지 뭡니까? 그래서 제가 요새 김민석님을 뒤늦, 그러니까 그 멜로망스 그 피아노 치시는 정동환님과 그 김민석님께 뒤늦게 빠져가지고 어, 멜로망스 노래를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먼저 아셨던 분들은 굉장히 빨리 아셔서 부럽네요. 저는 몰랐어요. 왜 저는 그걸 몰랐을까요? 이제 알고 보-, 이제 알고 나니까 되게 유명하신 분들인 걸 알았는데 저는 왜 그걸 몰랐을까 싶어요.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 아닌가요? 그래서 그 전국 콘서트 하실 수 있다고 막 그런 거 라이브에서 봤거든요. 하여튼 연말에 콘서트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꼭, 꼭 그 콘서트 가보고 싶어요. 비록 세븐틴 콘서트는 가지 못했지만, 정작 캐럿인, 캐럿인 저는 세븐틴 콘서트는 가지 못했지만 멜로망스 콘서트라도 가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좀 덮어주고요. 여기 있는 요 글리터, 이게 약간 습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파인 거 보이세요, 여러분? 제가 막 브러쉬로 <laughs> 푹푹 파가지고 일단 눈두덩이에 발라줄 때는 손으로 이렇게 묻혀가지고 눈두덩이에 콕콕콕 발라줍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이런 느낌. 핸드폰이라서 초점을 잘 못 잡죠? 죄송합니다. 글리터까지 발라줬고요. 마스카라는 다이소께 없어가지고 마스카라는 요 지베르니 거 발라줄게요. 진짜 다이소, 집 근처에 다이소 있으면 나 진짜 다이소 진짜 자주 갈 것 같아. 마스카라도 해줬습니다. 마스카라까지 해줬고 그 다음에는 애교살을 조금 그려놓을게요. 애교살은 요거 삐아 걸로 그려놓을 거예요. 요새는 다시 요걸로 돌아와가지고 그냥 쓱쓱쓱 이렇게 그려줍니다. 제가 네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하고 싶었는데 계속 못했어요. 드디어, 근데 드디어 네일을 하는데 디자인을 뭘로 할지 엄청 고민하다가 요새 제가 리본에 꽂혀가지고 리본 네일을 해보려고 디자인을 하나 찾아놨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원래 봤던 데에서, 늘 가던 데에서 하려고 했는데 예약이 힘들거든요. 근데 또 나는 지금 당장 해야겠어. 무조건. 무조건 지금 당장 해야 돼. 제가 진짜 P 중에서도 완전 대문자 P여가지고 진짜 즉흥적이거든요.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어? 근데 나 지금 해야겠는데? 그리고 나 내 약속 있을 때 나간 김에 이거 끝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냥 예약되는 곳에서 예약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속력이 어떤지 뭐 어떤지 막 이런 걸 제대로 안 알아보고 그냥 무작정 예약한 거여가지고 저도 떨려요. 원래 가던 데가 아니라서 되게 떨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굉장히 이목구비가 밋밋하잖아요. 코가 특히나 굉장히 밋밋하잖아요. 제가 안 그래도 콧대가 없는데 콧대가 없는 게 더 티가 나니까 쉐딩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던 롬앤으로 오늘은 쉐딩을 해줄게요. 요거는 어, 하이라이터 이거, 이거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미스 뷰티? 이건 제가 알리에서, 알리에서 그때 샀던 거여가지고 <laughs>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요렇게 완전 화이트 펄이에요. 근데 하이라이터로 쓰기에 나쁘지 않더라고요. 원래 쓰던 하이라이터만큼 마음에 쏙 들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너무 똑같은 것만 써서 좀 약간 어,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 살짝 질린다 싶을 때 이렇게 좀 화이트 김을 쏴주면 음, 쟤 누가 봐도 하이라이터 한 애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만큼 그런 빔이 나온답니다. 요렇게 요 정도? 헉, 여러분 보이시죠? 보이시죠?
아니 콧대 아까랑 다르게 여기 살아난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래서 화장이 중요하다는 거. 메이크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불과 아까까지 그 쌩얼에 초췌한 저는 지금 굉장히 사람다워지고 있다는 그런 사실만 봐도 아, 메이크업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눈을 마저 이제 끝내줄게요. 지금 눈을 다 안 끝낸 상태거든요. 일단 여기 이런 조그만 브러쉬로 파요. <laughs> 파서 브러쉬에 묻혀줘야 돼요. 이게 습식이어가지고 브러쉬에 그렇게 잘 안 묻어나더라고요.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그다음에 애교살 라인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줬는데 이 섀도우만 발라줘도 애교살이 완전 살아나죠? <laughs> 이게 진짜 글리터가 진짜 이뻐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진짜 이렇게 젤리같이 이런 거여가지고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막 그 서걱거리는 느낌이 일단 없어요. 그 큰 글리터들 그 특유의 그 서걱서걱거리는 느낌 아시죠? 펄. 펄 서걱거리고 막 가루 날림 엄청 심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습식이어가지고 그런 게 전혀 없어서 되게 좋습니다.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글리터가. 충분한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색상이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색상도 있으니까 다이소 가시면 진짜 사세요. 다이소 화장품은 별로 안 좋지 않나? 라는 편견은 버리세요. 아무튼 요렇게 일 차적으로 애교살을 깔아줍니다. 제가 다이소에서 요런 글리터도 샀어요. 진짜 자잘자잘한 펄들이 촘촘촘촘 이러고 막 그렇게 풀, 물, 막 반짝이 풀처럼 마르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콕 찍어서 얹어줘요. 그러면 완전 진짜 영롱한 애교살이 생깁니다. 짠! 다르죠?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게 어떤 펄이냐면요. 이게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차르르르한 펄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추천드려요. 이게 다이소템이라는 게 안 믿겨질 만큼 괜찮지 않나요? 아이 메이크업 되게 예쁘게 되지 않았나요? 아닌가요? 아니라면 머쓱하네요. 오늘은 요 두 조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걸로 먼저 릴리바이레드 거 러브빔 블러 치크 체리 블러 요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자, 이렇게 촉촉촉촉촉촉촉촉촉. 원래 오늘 크림 치크 쓸까 하다가 요걸로 들고 오긴 했는데 아무튼 요거 이거는 살짝 완전 쿨한 느낌은 아니고요. 어, 딸기 우유 느낌이긴 한데 조금 따뜻한, <laughs> 따뜻한 딸기 우유? 완전 쿨한 딸기 우유는 아니고 살짝 따뜻한 느낌이 감도는 그런 딸기 우유 색상입니다. 일단 색깔 자체가 약간 누디한 느낌이 강해가지고 막 조금 과하게 발라도 과, 티, 그러니까 티가 많이 안 난다 해야 되나? 티가 안 나죠, 많이. 많이 안 나죠. 거울로 봤을 때도 그렇게까지 티가 나는 건 아니어가지고 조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 여러분, 엄청 올렸는데도 블러셔가 티가 많이 안 나죠? 립을 발라보고 생각을 할까요? 입술을 지워줬고요. 요거는 데이지크 립 펜슬이에요. 데이지크 립 펜슬 더비 핑크. 이거 더비 핑크 요 데이지크 립 펜슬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되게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각질 부각 같은 것도 없고 진짜 부드럽게 발리면서 색도 이 더비 핑크 색깔이 되게 괜찮아요. 제 입술색이랑 음, 진짜 많이 흡사해요. 딱 요 정도? 요 정도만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거 다음에 이제 립을 바를 건데요. 립은 두 가지를 바를 거예요. 제가 요새 완전 꽂혀있는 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완전 꽂혀있다가 이제 요거를 새로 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네이밍 거고요. 얘는 요거를 발라주면 약간 연한 핑크 느낌으로 요거를 자주 바르긴 하는데 오늘은 이거를 발라주고 다이소 거를 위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게 약간 이런 색상이에요. 그래서 되게 촉촉하고 어, 너무 쨍하지 않은 색상? 근데 영상에서는 살짝 주황빛이 돌게 잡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그냥 연 핑크 색상입니다. 가을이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짜자자자자 짜잔! 요런 색감이거든요. 얼마나 분위기 있습니까, 여러분? 심지어 착색도 어느 정도 있어요. 제가 방, 바로, 바로 지웠는데 요 정도 착색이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싹 이렇게 안쪽에 싹 해주면 너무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이 촉촉하면서 분위기 쫙. 블러셔를 조금만 더 진한 거로 제가 갖고 올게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블러셔 갖고 올게요. 이바이 바닐라 거 이거 그 뭐지? 글리머? 아, 문리버. 문리버를 갖고 왔고, 어쨌든 이게 제가 가진 블러셔 중에 가장 좀 자기 주장이 강한 거여가지고 이걸로 살짝만 해줄게요. 살짝만. 음, 블러셔가 살짝만 색감이 들어가니까 훨씬 낫다. 특히 근데 저 같은 얼굴은 입체감이 별로 없어요. 그 막 코가 높은 것도 아니고 눈이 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블러셔 같은 걸로 여백을 좀 줄여주는 게 아주 중요한 작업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훨씬 낫죠? 블러셔 조금 더 올리니까 훨씬 낫죠? 색감이 안 보이네. 근데 저 이렇게 두 조합은 오늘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블러, 아, 그 립? 원래 그 립 펜슬이랑 얘 이렇게 두 개만 썼는데 이렇게 두 조합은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저 이 조합에 꽂힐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겟레디 하다가 너무 예쁜 조합을 찾아내가지고 겟레디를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 메이크업 괜찮지 않나요? 좀 약간 가을 느낌도 나면서 되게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다이소로 했던 오늘의 메이크업 어떤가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좀 예쁜 메이크업이 맞을까 싶네요. <laughs> 머리를 하고 옷을 좀 챙겨 입고 일단 다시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가 다시 올게요. 이렇게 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옷은 어, 그냥 가볍게 입었습니다. 바지는 요거 입어줬어요. 그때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요거, 이런 주름 이렇게 낭낭한 요거를 입어줬습니다. 저는 그냥 요렇게 오늘 실버 실버인 김에 요렇게 실버로 들고 가려고 요거를 들어주려고 합니다. <laughs> 앞머리가 지금 되게 제가 숱을 없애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중간해요. 어중간한데 어떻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